빰빰 빠라밤 빰 빠라밤 빰 빠라밤 빰. 여기다.
You can sit outside, inside, okay?
오케이, thank you. 다른 샵에서 쭉 끌어 모았나봐, 사람들을.
여기 앞에다 타도 되나?
가자. 엄청 많아. 와우. 다들 긴 바지로 거의 다 입으셨는데? 나 어떡하지? <laughs> 와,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한 번에 하는 거야? 오. 뭐 이것도 다쳐도 책임 안 지겠다 뭐 이런 서명서인가?
아유.
We have two brakes, this one and this one. When you want stop, you should press two together, same time.
가자 가자. 뭐야, 한 대씩 잡는 거야? 오, 그냥 아무거나 잡는 건가 그냥?
응, 그런가 봐.
오.
넉넉하네, 둘이서 타도.
다들 대부분 둘이서 타시네.
그러네.
가자.
가자. 자기 핸드폰 어딨어?
가자. 알겠어.
내가 넣는 게 안전하게.
야, 슬슬 가는 분위기 난다. 우와. 이거 인스타에서 본 거 같아.
그치?
응. 항아리가 이렇게 달려있네? 여기는 어디입니까?
와, 멋있다.
구멍이 송송송 뚫려져 있어. 그냥 계속 이렇게 탔다 내렸다 탔다 내렸다 하면서 돌아다니나 보네.
그치? 깔끔하다 그냥.
아니 근데 이게 대체 뭐야? 뭔가 멋있기는 한데. 아 근데 뭔가 왕 밟아서 그냥 그렇게 다니고 싶어. 내가 원했던 ATV는 그런 거야. 오프로드의 사나이.
오, 멋있는데?
오.
멋있다.
야, 장관이다, 장관. 오, 해 보인다, 해 보인다. 아. 와. 근데 sunset을 구경하기에는 사람이 너무 많다. 조용히 해지는 거 보고 싶었는데 볼 자리도 없다. 돌아가야겠다, 여보.
밥 해드릴까요?
<laughs> 이모, 여기 제육덮밥 3인분이요.
그런 거 못해.
자, 오늘 ATV 어떠셨나요?
그냥 요거 타는 거 자체는 재밌는데, 근데 나는 올 것이면 사진을 건지기 위해서는 차를 렌트해야 된다.
맞아.
차 렌트하면 자유로우니까 조금 일찍 와서 찍을 수도 있고, 굳이 해지는 거 안 찍어도
해 질 때 이쁘긴 한데 해 안 질 때도 괜찮을 것 같아.
머리가 이렇게 눌려서 싶어도 에바야.
<laughs> 자, 오늘의 ATV 마무리합시다. 슬레이트. 여기는 엄청 많이 떴네.
오늘은 이쪽에서 썼어.
저기. 위에. 아.